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로보스타입니다. 현재 우리 종목 관련돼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10월 24일 금요일이죠. 오늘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 드려야 되는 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지금 이 정보는 제가 여의도 증권가까지 직접 다녀오면서 조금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보자마자 처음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자, 그래서 무작위로 여기 들어있는 내용을 한 가지 딱 확인을 해본 순간 이거다 싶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 로보스타 현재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이런 흐름, 움직임을 너무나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던 그 장면을 딱 보자마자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리라는 게 보는 사람 기준으로 이해하기 쉽게 신경을 정말 많이 썼다라는 게 느껴지게까지도 했어요. 그래서 이 많은 내용들을 제가 직접 팩트체크를 해보고자 주제를 분류를 해봤는데 이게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혼자 확인해보기 너무 힘들어서, 자, 이거 3, 4일 꼬박 걸릴 것 같더라고요, 혼자 하면은. 그래서 제가 연락 추가적으로 가능한 이 증권가에서 현역으로 종사하고 있는 지인 연락해서 이 내용들을 좀 나눠 가졌어요. 그리고 나눠서 추가 확인까지 이렇게 개별적으로 다 맞춰서 다시 취합해서 이렇게 들고 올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왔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사이즈 그대로고요. 25년도 통틀어서 로보스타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한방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최근에 딱 보시는 대로 8월 20일 최저가 24,900원에서 81,000원까지 이런 상승 보여주었잖아요. 이 재료의 내용이 100이라면은 지금 보여주었던 이런 내용은 10에서 20 수준밖에 안 됩니다. 자, 7, 80 정도 아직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내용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겠죠. 오늘 날짜 기준입니다. 10월 24일 기준으로 본격적인 시작하지도 않았어요. 자, 하는 순간 좀 템포 빠르게 자, 진행되겠죠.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자 이렇게 챙겨왔고요. 2883-8249 로보라는 두 글자 딱 보내주시는 순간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재료를 순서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쯤 돼서 또 아쉽게도 좀 안 좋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영상에선 분명히 무료라고 해놓고 문자 보내는 순간 뒤에서 따로 금전 또는 뭐 무료라고 했으니까 금전은 아니겠지만은 그에 상응하는 대가로 뭐 개인정보라든가 뭐 이상한 걸 또 요구할 것 같다라는 생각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대가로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저 이 내용 보내드리는데 대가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 무언가를 요구할 생각조차도 없어요. 이 내용 그냥 받아보시기만 하면 돼요. 편하게요. 그냥 확인해 보시고 이 내용 혹여나 이해가 안 된다 싶으신 부분 있잖아요. 문자 한 건에다가 순서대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다시 확인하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한 답변까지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 부분만큼은 제가 조금은 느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 보내드리느라 정말 바쁠 겁니다. 그래도 놓치지 않고 자, 확인하고 보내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만큼은 하지 말아주세요. 문자 한 줄 쓰고 보내고 한 줄 쓰고 보내고, 자, 이거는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거 노이로제 걸려요. 휴대폰이 계속 울리다 보니까 자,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은 생각 들게 만들지, 자, 이런 생각은 안 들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 또한 뭐 딱히 무언가를 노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단순 오지랖이라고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주식으로 이렇게 정말 힘들었던 적이 있다 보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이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어요. 자, 이게 주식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지금은 많은 호전이 되었고 어느 정도 지금은 주식으로 먹고 살 만큼은 돼요. 근데 과거에 저 이렇게 힘들었을 때처럼 지금 이 순간에 숨쉬기 힘들 정도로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이런 분들께 자, 주저앉지 말고 다시 한번 일어나시라고, 힘내시라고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정말 이게 오지랖이란 표현 말고 조금 더 고급지게 설명하고 싶었는데 뭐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내용 여러분들 기왕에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어느 정도 납득은 되셨을 거예요. 확인해 보시려면 조금은 서두르셔야 된다라는, 자, 이거 좀 강조 드릴게요. 오늘 기준으로 10월 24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금요일인데, 자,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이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요. 본격적인 스타트, 자, 시작되는 순간 이 내용 가치가 100이라면은 30에서 자, 50 수준으로 뚝 떨어져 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확인해 보려면 우리가 미리 파악을 해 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쯤에서 제가 좀 안 좋은 소식도 한 가지 전달 드릴게요. 뒤에 이런 재료가 버젓이 존재한다라는 거는 우리 종목이 이미 이 메이저 세력들의 영향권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이 가장 잘하는 게 멀쩡히 오르는 종목 쥐어잡고 흔들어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는 얘기인데, 자, 평상시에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피해를 많이 봤었죠. 근데 로보스타 우리 종목 더 이상 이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내용 제가 많다라고도 말씀드렸잖아요. 내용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딱 아실 거예요. 세력이 자꾸 흔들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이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 부분만큼은 두 번, 세 번, 네 번 이해가 될 때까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정작 이렇게 움직이는 포인트야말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수익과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로보스타 올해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한방 남아있고 오늘 기준으로 본격적인 시작은 하지도 않았어요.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에 대해서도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2883-8249 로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확인해 보실 거다라면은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2883-8249 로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